범상치 않은 패션.
이게 이제 이름이 될 거예요.
아, 아, 네네.
어, 근데 이렇게 봐갖고는 누가 돌싱이시고 누가 아니신지 분간이 안 가요.
어.
그죠?
외모는 전혀 전혀.
전혀 모르겠어요.
자, 이제 네 번째 여성분이에요.
I kinda wanna throw my phone across the room, 'cause all I see are girls too good to be true, with paper white teeth and perfect comparison.
어? 어, 뭐야? 어?
없었던 엠지의 느낌이. 엠지. 네.
완전 다른 느낌. 지금 세 분과는 전혀 달라요.
네. 안 추우신가?
안녕하세요. 하나는 아는 꽃인데 하나는 모르는 거네요. 전 모르는 거.
어, 용담.
용담.
네.
어, 잘 어울린다, 용담.
아, 그럼 제가 용담이에요? 네, 좋아요.
어.
용담인가?
마스코트.
드론이 뜬 거 보니까는 준비하시긴 하셔야 될 것 같은데.
아, 드론이 뜬 걸 보니까.
우산을 가지고
아, 이 말벌 소리.
네?
그, 이 드론 소리.
아, 드론 소리.
어머, 야, 어, 통통 튀시겠다.
어, 이제 아니, 뭐 이렇게 안 와?
안녕하세요.
반대쪽으로 하셨네.
이십팔 기 영수라고.
좀 오래 걸리셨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예,
십팔 기요?
이십인가?
아, 네, 안녕하세요.
왜, 뭐, 왜요? 추운 옷을
네.
민소매를 입고 오셔서.
겉에 재킷을 안, 안 걸치고.
어, 추운, 추, 아니, 차에 겉옷 있으시겠죠. 설마.
저기 용담이 혹시?
근데 또 이런 중요한 날에는 포기하죠.
그럼요.
네.
패션은 깡이잖아요.
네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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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조심하십시오.
범상치 않은 패션.
아이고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저는 용담입니다.
네.
반갑습니다. 아, 예쁘십니다. 운전해서 오신 거예요?
네.
새벽에 오셨어요? 출발했어요?
어, 아침에 일어났어요.
아,
어, 저, 저희도 다 아침에 일어났는데.
완전 아침에. 어, 근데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니까 너무 힘들었어요.
아, 피곤하시겠다.
네.
청주쯤.
식사도 못 하셨죠?
다들 하고 오셨나요?
아, 기다리느라 다 안 먹었어요, 저희.
네.
아, 빨리 올 거야.
어, 빨리 오셨어요. 여태 굶었네요.
근데 스타일이랑은 다르게 살짝 애견녀 느낌이다.
맞아.
네.
음, 보는 눈이 너무 많아, 민망해.
나 처음에 지부캠 가라고 추천했던 애까지 이게
다들 좀 포멀하게 입고 오시는데 저는 약간 포멀한 옷을 입을 기회가 사실 별로 없어요. 운동복 많이 입고 그냥 정말 캐주얼하게 좀 집에 있는 옷을 찾다가 보니까 이런 옷들이라. 어, 직장이 있는데 다 이제 여, 다 여초 직장이고 내 주변에 이렇게 사람 풀이 없고 소개해줄 사람도 없다라는 거를 뼈저리게 못 느꼈었는데 그냥 내가 어, 나 소개시켜줘, 나 소개받을래 이러면은 받을 수 있을 줄 알았어요. 약간 반은. 근데 진짜 없더라고요. 그 이혼 이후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사람 만나고.
이혼이요?
오.
돌싱이셔?
태 안경 쓰신 분 눈에 띄는 건 그분이 제일 눈에 띄었던 것 같아요. 되게 세심하시더라고요. 기억에 나는 게 잠깐이지만 그 약간 물티슈가 필요하신 분이 계셨는데
옷에 물이 자꾸 이렇게 막 <laughs> 줄 일어나가지고 지금 막 달라붙고.
물티슈 물티슈 같은 거 드릴까요? 아. 이거라도 이게 아 이게 물티슈 아니고 손소독 티슈인데 요거라도 조금 돌려서 쓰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예. 아, 네. 네, 아, 감사합니다.
그래서 뭔가 다 뭔가 세심하게 다 준비되신 느낌?
방송 보셨어요?
아. 아, 저 일부러 안 보고 왔어요.
잘하셨어요.
아, 보신 분 많아요.
네. 편견 생길까 봐 나오신 분들이라고
오,
아, 네네네.
들어가지고.
현명하시네.
네.
반은 보셨고 반은 안 보셨고.
어, 보셨다고 해서 안 현명하다는 게 아닙니다. 보실 수도 있죠. 예. <laughs> 말해놓고도 어, 어, 어. 어, 근데 이렇게 봐갖고는 누가 돌싱이시고 누가 아니신지 분간이 안 가요.
어.
그죠?
외모는 전혀 전혀.
전혀 모르겠어요. 그 왜냐면 결혼하신 분들은 뭔가 그 결혼한 그 아우라가 있거든요.
음.
뭔가 약간 음, 약간 뭐 몰라 이제 어, 그 느낌이 있잖아요.
아 그래요? 어. 느낌은 느낌, 네, 느낌.
어, 전혀.
음.
어? 그러니까 결혼한 느낌이 별로 없네.
응?
어, 생각해보면 맞네. 그쵸? 그렇잖아, 그죠? 다녀오셨잖아요.
다녀.
오, 근데 오.
뭐예요?
아, 왜 화를 내요? 저기요. 미스터 킴 씨한테 왜 짜증을 내요? 우리 미스터 킴이 오래간만에 또 등장해서 신이 났고.
본인들끼리 자화자찬을 하는 게 조금 웃기잖아요, 지금.
아, 예, 예. 근데 그런 게 아니면 이 자신, 자신감을 서로 주고 받아야지.
네. 그쵸, 그쵸.
그쵸.
네.
뭐예요? 이거 뭐예요, 진짜.
다들 너무 예쁘세요. 아니요. 너무 예쁘세요. 진짜. 어떻게 이렇게 청순하게 생겼지? 아니. 피부도 너무 좋으시고. 샵 갔다 오셨어요? 갔다 왔어요. 아, 그리고 역시 샵의 느낌이 나.
제가 화장을 진짜 못해가지고.
저도 못해가지고 저 세 시간 걸려가지고 뚝딱뚝딱 차에서까지 했는데 다 샵 갔다 오셨죠? 샵 재질인데?
첫인상이 중요하니까 그래도.
망했다. 망했다.
남자들끼리만 얘기하면 안 되는데.
그러니까.
이십이 기 때도 맨날 남자들만 얘기하다가.
그렇지.
나 한 번도 나가서 산책하시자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.
나도 한 번도 없어. 난 심지어 그, 그 일곱 명 중에 한 명은 한 마디가 끝이었어.
아,
뭐야?
오박 육일 동안.
대답 정도네 거의.
어, 그러니까 물어보고 답한 게 끝이었어.
어.
서로 얘기한 게. 지금 돌이키면 너무 후회스러운 거야.
어.
어차피 다 결국 다, 다 왁자지껄 얘기할 건데.
그치. 어, 어.
자, 이제 마지막 분 같은데 다섯 번째 여성분. 교수다.
<laughs>
아유, 딱 봐도 이분, 이분 교수입니다.
어. 어, 진짜 교수님 느낌 난다.
예. 고수야. 예. 장미 씨. 약간 제가 봤을 때는 지식 쪽이에요.
지식.
네? 장미요? 이쁜데요. <laughs> 아, 아, 네네.
뭔가 소리가 구르, 구르, 구르는 소리가 난다.
안녕하세요.
어, 더 커진다 소리.
엄청 선하면서도 강인한 느낌이 있어요.
안녕하세요.
네.
되게 착해 보이죠?
응.
맞다. 오시네.
비 좀 오니까 요거 쓰시고 이거 저 주세요.
맞다. 감사합니다.
예. 아유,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.
엉덩이요?
어, 발 조심하세요. 저 보지 마시고 땅 보고 가세요.
네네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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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오.
조심하십시오.
안녕하세요.
장민님이시네요.
장민. 어, 우산 저 주세요. 제가 저기다 놓을게요.
야, 남자분들 좋겠다. 배 탔어.
저희 소개 예, 저는
장미 씨, 당신은 누구십니까?
아, 저는 어, 골드.
골드.
저도 나이가 많이 찼고 폭을 넓혀야 좋은 사람을 더 자세히 볼 수 있다고 생각해서 저와 맞는 상대라면 그게 중요, 중요한 부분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보다 왜소하지 않고 좀 이렇게 듬직한 스타일 좋아하고 사실 제가 종교가 기독교가 있어가지고
어?
이십이 기 영수.
네, 우리 선마 씨.
너무 좋다. 딱.
종교 같으신 분 계신 것 같아서 그분 좀 알아가고 싶고 네, 성격도 좋으신 것 같아서.
장민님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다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자, 앉으실까요?
자, 아이고 아이고.
음. 꽃 장미만 남아 있었어요?
네.
아, 그쵸.
제가 마지막인
어쩔 수 없는
장미 좋아하세요?
네네.
음.
제가 이거 골랐거든요.
아, 꽃 근데 꽃 이름을 모르겠어요.
몰라서 골랐어요.
아.
어, 꽃 한번 봐도 돼요? 저 용담 처음 봐서. 어, 아니, 아니, 내려오셔도 돼요. 내려오셔도
꽃도 진짜 이름도 특이하고.
네.
향기?
향기 나요?
응, 나비.
나비다.
두 마리나.
짝대라고, 짝대라고, 짝대라고.
나, 나비가 나한테 왔다 갔어.
두 명이나 왔다 갔네요?
어, 둘이나.
두 명이래, 두 마리가.
네. 아, 뭔가.
혹시 첫인상 선택 두 표?
아, 그런 건가?
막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래서
왔다 왔어. 왔다.
최종 선택의 그거 아닐까요?
아, 그런 건가요? 두 명한테.
두 명, 두 딱 짝이었던 거죠.
착각이죠.
나비야, 이리 와.
나비들이 막 날아다니고 하니까 신나는 거죠.
네.
예, 기분도 좋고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고 그런 기분으로 임하시면 됩니다. 아, 환영합니다.